어? 어? 어, 뭐야?
네.
사, 사연님.
어, 완전 간발의 차이네요.
아, 성준이가 늦었네.
성준이가.
아, 성준이가 늦었어.
역시 내 아들이다.
역시 내 아들.
사, 사연님, 잠깐 얘기 할 수 있을까요?
네.
잠깐 얘기 할 수 있을까요?
네.
아, 거의 동시간대인데.
들고
엿듣고 있네 저기서.
네.
사, 사연님, 잠깐 얘기 할 수 있을까요?
네.
오늘 뭐 마, 맛있는 거 드시러 가실래요?
어, 좋아요. 맛있는 거.
아, 네.
네.
좋습니다.
어,
어, 사윤이도 표정이 괜찮은데?
아니, 되게 좋아하는데요?
어, 되게 표정이 괜찮아.
어.
아이고 성준이, 아이고 아이고 성준이, 아이고.
성준이 어떻게?
뭐 하냐 지금?
성준이,
아, 성준이 어떻게?
아이고 어떡해.
아, 이거 예.
진짜 빨리 가지.
아, 잠시만요. 왜? 왜 왜요? 아, 저 늦었어요.
진짜요?
아니, 제가 들어갔는데
이미요.
들었어요, 그걸 하는 걸. 어? 그 상대방 이름 들리면서 데이트 하실래요? 이렇게 들린 거예요.
야, 이거 근데 너무 간발의 타이밍이다.
그러니까요.
누가 누구였어요?
선주님. 선주. 네. 이게 층이 달라서 이게 아, 빨랐어야 됐구나. 이게 눈치 보면 안 되겠구나 하면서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아이, 그럼 빨랐어야지. 너무 여유 부렸어.
어, 준호처럼 그냥 딱 먼저 가서 그냥. 어? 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아, 그래도 아빠는 괜찮다.
괜찮아.
어, 아빠는 성준아 괜찮아.
저도 그냥 사윤님한테 하고 왔습니다.
음. 어, 근데 아까 말 걸기 직전에 저기 문 열리는 <laughs> 소리 들리던데.
진짜.
어, 들었다, 준호는.
뭐 어쩔 수 없죠. 선착순인데.
왁. 선착순인데 그래.
열.
아,
사윤 씨한테 용기를 내서 맛있는 요리 먹으러 가자고 음식으로 꼬드겼습니다.
귀여워. 꼬드겼대.
꼬드겼대. 이야.
드디어 누가 물어봐 주시는구나 하고 기뻤죠. 그리고 같이 맛있는 거 먹자고 해서 좋다고 했어요.
어, 사윤이 표정도 뭐, 뭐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입이 귀에 걸리셨어요, 사윤 씨도.
오늘 맛있는 거 먹는다 했으니까 헐렁한 거 입어야지. 배 터지게, 배 터지게 먹고 오려고.
사윤이는 잘 못 먹고 다녀요?
뭔 개똥 같은 소리야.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까 바로 나오네.
어, 음식이 약해.
배 터지게 먹고 온대.
허리를 어떻게 한담?
왜?
어, 왜?
왜? 왜?
왜?
표정이 안 좋아. 왜?
어, 왜, 왜?
아직 진짜 하루밖에 안 보내봤으니까 누가 와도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은 했는데 사실 문자 보자마자는 그 성준님이 와주시면 좋겠다고 생각은 했어요.
아, 마음에 안 드나 봐. 마음에 안 드나 봐.
왜 안서방이 왜?
어? 마음에 안 드나 봐.
아, 이거, 야, 이거 참 불편하네, 또 이렇게 되면.
안서방.
야, 이거 오해가 생기네, 여기서.
저한테 신청을 하고 싶으셨으면 좀 빨리 물어보지 않으셨을까? 그래서 진짜 좀 뭔가 늦었다고 생각해서 안 오신 건지 아니면 그냥 다양한 분이랑 데이트 해보고 싶으셨던 건지 전 모르니까 알고 싶어요.
아니, 왜냐면 오해할 수 있어요. 테이프, 테이프는 어제 줬는데 신청하러 안 온 줄 아니까.
어.
사연이는 입장에서.
맞아, 그럴 수 있겠네.
이미 누가 골랐다고 할까 봐.
들어가죠.
네? 빨리 갈까요? 아, 그러게요. 제가 왜 그랬을까요? 후회됩니다. <laughs>
성준이 심란하네. 뭐야, 뭐야.
어? 둘이 만났다.
인사도 안 해요.
오, 어색해.
어, 어떡해.
왜 인사도 안 해?
뭐예요?
배 안 고프세요?
아, 토마토.
네.
아, 드세요. 저 먹어가지고.
아.
야, 먼저 걸었어. 사연이가 먼저 걸었어.
약간 쭈글쭈글한 게 맞네.
근데 그 따온 거 아니죠?
아니죠.
<laughs> 아니죠?
<laughs> 싸웠죠, 마트에서.
아.
성준이가 은근 연애를 못하는 것 같고.
근데 그럼 비디오, 저 오디오 테이프 같은 거는 써보셨어요?
네. 네. 아니요, 처음.
처음이시죠?
네, 처음이었어요. 아, 그 잘 들었습니다. 아, 그 잘 들었습니다.
아, 저도요.
아!
아, 네. 아, 저도요.
<laughs> 네.
아, 네.
귀여워, 둘이.
오. <laughs>
일단은 표현했던 거를 확인을 했네요, 서로 이제.
그러니까.
어.
회 꼭 먹자고 하셔가지고.
네. 먹어요.
어, 어! 돌직구였다.
먹읍시다.
<laughs>
네. 음.
그래, 아까 갔었다고 말하지.
그러니까 그 얘기를 왜 못해?
막 여기 쏟아져 주셨다고.
아, 어, 꽉 차 있어가지고.
<laughs> 네. 아, 꽉 차 있어가지고.
한 일곱 개?
오면 안 돼.
음, 막 치아바타? 네, 아세요?
치아, 아, 치아바타 알아요. 어, 오셨다.
응.
치아바타.
그런 것도 좋아하고 단빵도 좋아하고.
음.
그럼 두바이 초코 드셔보셨어요?
네.
저도요.
원조요?
아니요.
원조는 못 먹어봤어요.
먹었죠.
비슷한 것들 많이 먹어봤죠. 네. 그리고 그 장난 아니에요.
그것도 맛있고.
피스타치오.
한 명씩 하는 줄 알았는데 여기저기서 이렇게 한꺼번에 하는 거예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구성이 좋죠.
안 드세요?
네.
아, 아침 드셨구나.
아, 저, 저 주- 준비 좀 하려고.
아,
아, 준비. 아.
준비는 다 하셨어요?
준비는 다 했는데 왜 항상 마지막일지.
아.
야. 어, 뭐 기분이 그래도 좋진 않았던 것 같아요. 살짝 질, 질투? 뭐 견제심이 조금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다들 알아봐야 되는 거니까 이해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선준아!
하루 종일 머리야!
너는 머리만 만지고 있냐?
성준이와 수완입니다.
수완이는 사실 사윤이한테 성준이가 가려던 걸 모르는 거거든요.
네.
어, 성준님이 데이트 신청 오셨을 때 어, 제가 성준님한테 그래도 호감이 있었었는데 먼저 이렇게 신청을 하러 와주셔서 되게 되게 좋았던 것 같고 뭔가 바다를 갈 것 같아요. 네, 저는 바다 좋아해요.
아, 수완이가 바다를 좋아해서 다행입니다.
아, 바다를 좋아해요.
네.
에?
낚시, 배낚시거든요. 배낚시거든요.
어?
배낚시?
아, 배낚시를 한다고?
야, 저 배낚시 진짜 힘든데.
배낚시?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데이트 코스 일 위.
그렇죠, 그렇죠.
배낚시.
진짜, 진짜 토 나와요.
어. 저거 야.
배낚시.
옷 예쁘게 입고 왔는데 구명조끼 입어야 되고.
사람의 머리 다 이렇게 산발되고.
얼굴 타고 막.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수완이 지금 치마 입었는데.
배낚시.
야, 이거 저 어, 아빠 의견도 한번 들어볼까요? 아들의 선택.
아빠가 입을 못 다무네.
아니 왜냐면은 제가 배, 배멀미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어떻게 된 건가요?
네.
배낚시는 전혀 생각지 못했고 얘도 나 닮았으면 배멀미 심할 텐데.
어. 어.
그러게.
어, 항상 로망이 있었어가지고 낚시에 대한 꼭 한번 바다에 가면은 낚시를 해보고 싶다라고 했는데 어찌 기회가 생겨서 이제 코스를 짜게 됐습니다.
아, 본인이 해보고 싶어서.
아빠가 너무 배낚시를 안 데리고 다니니까.
네, 해본 적이 없는 거지.
해보고 싶지.
데이트 코스를 짜려니까 지 좋아하는 걸 짜버렸어.
괜- 괜찮으시죠?
네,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안 해봐서 괜찮을 것 같아요.
뭔가 네.
평소에 낚시에 대해서는 어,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서
표정이 안 좋아. 수완이 표정 안 좋아.
처음에 이제 낚시하러 간다 했을 때 되게 생소하다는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 이게 농구 코트를 갔었어야지.
아, 이거 배낚시.
배낚시를 가면 어떡해.
근데 사실 배낚시가 신박해서 또 수완이가 마음에 들 수도 있을란가 모르겠어요.
그럴까요?
그렇지.
머리 산발 예상합니다.
승선 해볼까요?
어, 무서운데?
잡아줘야지.
잡아줘야지, 잡아줘야지.
잡아드릴게요.
오, 자연스럽게 손을! 오! 손 잡았다! 손 잡았어!
야! 이러면 일사천리야.
손 잡았어!
일사천리.
일사천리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오, 출발한다.
오, 간다.
아, 설렌다.
되게 시원하다, 바람.
네. 해도 안 떠 있어서.
어, 예쁘다.
그러니까 또 낯선 환경이어가지고 또.
의외로 좋아질 수가 있어요.
다 온 거 같죠? 거의 다 온 거.
어때요? 오는 것 같아요?
뭔가 오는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해요.
잡히면 재밌는데.
네.
그래 좀 잡아라.
잡혔나?
벌써?
어, 잡혔어요?
아, 안 잡혔어요. <laughs> 잡혀라, 잡혀라. 잡혀라, 잡혀라.
아, 수완이 표정, 표정 안 좋아. 아이고, 어떡하니.
그래서 인내심이 좋아야 된다고 하는 건가 봐.
음. <laughs> 참을성 한 개 보세요.
왜 안 오지?
거기 돌아가고 있잖아요 지금. 좀 지겨우게 시작한 거죠.
네.
야, 이게 첫 데이트하고 원수 되겠는데?
내가 봐도 성준이의 개인적인 자기 즐거움을 위해서 장소를 선택한 것 같은데.
그러네.
너무 순수해.
어?
뭐야, 잡혔나?
왜, 왜?
왔어요, 확실하게?
어, 아니 이거 뭐 약간 무거운.
어, 왔다, 왔다.
어, 약간
진짜 왔다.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 왔다, 왔다, 왔다.
야,
야, 수완이가 잡았어. 어, 대박. 가자미, 가자미, 가자미.
아. 첫 물고기 축하드립니다.
물고기들이 날 더 좋아하나 봐.
<laughs> 난 왜 안 오지?
또 약간 움직이는데?
또 움직여요?
거봐, 내 수완이가 다 잡을 것 같더라니.
오, 오, 잡혔다, 잡혔다.
거봐.
오, 크다.
어? 어, 완전 커. 대박.
우와, 우와.
야.
오, 야, 야, 두 마리.
두 마리.
야, 저거 뭐야?
일타 쌍피!
야, 아빠도 못 본 손맛을 두 번이나 봤네.
이름 신나지? 재, 재밌지?
이러면 재밌어지지.
이름 재밌지?
어.
잡으실 수 있어요, 물고기?
어, 무서워하네.
수완이 싫어하는 것 같은데?
사진 찍어야죠, 이거. 됐다, 됐다. 응.
싫어해, 싫어해. 저거 싫어하는
놓친 거야?
어, 되게 무거운데?
사진, 사진. 이렇게 꼬리, 꼬리 잡으시고.
그만해, 그만해.
아, 웃었어, 웃었어. 수완이 웃었다.
다음번에 또 와야겠다. <laughs> 어, 근데 사실 걱정을 많이 했어요. 낚시를 싫어하면 어떡하시지? 약간 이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도 네, 좋아하셨던 것 같습니다.
배낚시에 흥미가 붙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laughs> 음, 설렜던 순간
손 잡아줬을 때?
고기 낚았을 때.
솔직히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되면.
배낚시는 데이트하는 게 아니야.
그래.
성준이 뭐 여성분을 배려한 게 아니라 자기 개인적인 <laughs> 사욕을 챙기는 거 아닌가.
배낚시는 좀 아니었다.
예, 배낚시는 좀 절- 전혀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네.